사람들은 종종 말한다. 인간은 소중하다고. 그러나 정작 삶의 현장에서는 상대의 가치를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소비하는 경우가 많다. 누군가의 능력만을 보고 다가가고 필요가 사라지면 관계도 사라진다. 칸트는 단호히 말했다. 인간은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다. 그 누구도 타인의 이익을 위해 함부로 도구화되어선 안 된다는 것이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다. 이 사람은 내게 어떤 도움이 될까라는 계산이 인간관계의 기준이 되어버렸다. 한 사람을 수단으로 대할 때 그 순간 우리는 인간의 존엄을 파괴한다. 그리고 그 존엄의 파괴는 결국 자기 자신에게 되돌아온다. 오늘 영상은 철학자 칸트의 사상을 바탕으로 사람을 도구로 대하지 않는 삶의 태도를 되짚어본다. 그것은 도덕 이전의 인간됨의 기본이기 때문이다. 첫 번째, 인간은 그 자체로 목적이다. 칸트는 실천이성 비판에서 선언했다. 인간은 단지 수단으로 취급되어서는 안 되며 그 자체로 목적이어야 한다. 이 말은 인간이 어떤 조건이나 효용 없이도 존중받아야 할 존재임을 뜻한다. 어떤 이는 친구를 사귈 때 이 사람과 함께하면 내 사업에 도움이 될까 라는 생각부터 앞세웠다. 그 관계는 오랜 시간 이어졌지만 상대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되자 그는 태연히 연락을 끊었다. 그는 친구를 만난 것이 아니라 하나의 이용 가능한 자원을 만난 것이다. 사람을 도구로 보면 관계는 곧 계약이 된다. 계약이 끝나면 그 사람도 끝난다. 진정한 인간관계는 계산이 아닌 존중에서 시작한다. 상대를 목적 그 자체로 대할 때 비로소 우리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윤리를 회복할 수 있다. 두 번째, 조건 없는 존중이 사라진 시대. 사람 사이의 온기는 이유 없는 존중에서 시작된다. 그런데 요즘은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되느냐가 관계의 기준이 되어버렸다. 존중은 무겁지만 이용은 빠르고 가볍다. 칸트는 말했다. 존엄이란 어떤 가치로 환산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관계는 가치를 따지고 조건을 전제로 존중을 보인다. 한 여성은 오랜 지인의 부탁으로 병간호를 몇 달간 도왔다. 하지만 본인이 위기에 처하자 그 지인은 나는 도울 형편이 안 된다며 돌아섰고 이후로 연락도 끊겼다. 처음의 관계는 진심이었을까? 아니면 필요 때문이었을까? 존중이 조건적일 때 그것은 존중이 아니다. 존엄은 형편에 따라 주어졌다 빼앗기는 것이 아니며 관계는 유용성에 따라 평가되어선 안 된다. 누군가를 돕는 이유가 그 사람이 쓸모있기 때문이라면 그 사람을 진정으로 존중한 것이 아니다. 인간다움은 효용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에서 비롯된다. 그것이 바로 칸트가 말한 존엄의 철학이다. 세 번째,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취급당할 때 인간은 상처받는다. 존중받는 관계는 마음을 살린다. 반대로 도구로 취급당하는 경험은 마음을 무너뜨린다. 그 사람의 존재가 아니라 기능만 인정받을 때 인간은 자기 존엄을 의심하게 된다. 칸트는 실천이성 비판에서 강조했다. 인간은 그 자체로 목적이지 결코 수단이 되어선 안 된다. 이 말은 도덕의 핵심이다. 타인을 수단으로 대하는 순간 인간다움은 사라진다. 한 남성은 이웃과 오랫동안 정을 나눠왔다. 그런데 어느 날 자신의 땅을 빌려달라는 부탁을 거절하자 그 이웃은 완전히 태도를 바꾸고 관계를 끊어버렸다. 함께한 시간은 의미 없었다는 듯이 이 남성은 깊은 상처를 받았다. 그 이웃이 자신을 좋아한 것이 아니라 땅을 빌릴 수 있는 사람으로만 본 것 같았다. 그는 말없이 혼자 외로움을 삼켜야 했다. 관계가 무너질 때 남는 것은 공허함이다. 그 사람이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대했음을 알게 될 때 존엄은 짓밟히고 신뢰는 무너진다. 칸트는 그것이 인간성의 파괴라고 경고했다. 네 번째, 인정은 언제나 조건부일 뿐이다. 당신이 기대에 어긋났을 때 그 사람은 여전히 당신을 존중하는가? 많은 관계는 조건부 애정 위에 세워져 있다. 그리고 그 조건이 무너지는 순간 존엄도 함께 무너진다. 칸트는 도덕 형이상학 정초에서 말했다. 타인을 조건 없이 대하는 것, 그것이 도덕의 출발이다. 상대가 나에게 어떤 유익을 주느냐가 아니라 그 존재 자체를 존중하는 것에서 윤리는 시작된다. 한 여성은 오랫동안 지역사회 봉사활동을 해왔다. 칭찬도 인기도 많았다. 그러나 건강이 나빠져 활동을 쉬게 되자 그녀를 찾던 사람들은 서서히 사라졌다. 그녀는 점점 고립되었다. 내가 봉사를 잘해서가 아니라 그들에게 도움이 되었기 때문이었구나. 그녀는 인간관계의 본질을 그제야 깨달았다. 우리는 자주 조건부 사랑에 익숙해져 있다. 상대가 잘할 때만, 도움이 될 때만 존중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거래다. 칸트는 그렇게 거래된 인간관계는 결국 인간의 존엄을 부정하게 된다고 경고했다. 다섯 번째, 사람을 숫자와 실적으로 판단하는 시대. 오늘날 사람은 무엇을 해냈는가로 평가받는다. 그의 인품이나 진심보다 연봉과 이력, 성과가 인간의 가치를 대신한다. 이것이야말로 존엄의 철학과 정면으로 배치된다. 칸트는 분명히 말했다. 인간은 어떤 목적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그 자체로 목적이어야 한다. 그가 이룬 성과가 아니라 존재 자체에 깃든 도덕성과 이성에서 인간의 존엄이 비롯된다고 본 것이다. 한 남성은 평생을 회사를 위해 일했다. 성과도 좋았고 누구보다 충성했다. 그러나 정년퇴직 후 아무도 그를 찾지 않았다. 회사에서 쓸모가 사라진 순간 관계도 함께 사라졌다. 그는 말했다. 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의 부품이었구나. 그 깨달음은 씁쓸하고 그러나 너무 늦게 다가왔다. 이처럼 현대 사회는 사람의 가치를 기여도와 성과로만 환산하는 데 익숙해져 있다. 그러나 인간은 숫자가 아니다. 실적이 없다고 존엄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다. 칸트의 철학은 말한다. 존엄은 성과에 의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기에 태어날 때부터 부여된 권리라고. 여섯 번째, 인간 존엄은 대접받는 것에서 시작된다. 사람이 존중받지 못할 때 스스로의 존엄도 흔들린다. 작은 무시는 자존감을 갉아먹고 무관심은 존재를 지워버린다. 칸트는 도덕 형이상학 정초에서 강조했다. 사람을 대할 때는 단순한 수단으로 대하지 말고 항상 목적으로 대하라. 이 말은 모든 사람은 존엄을 가진 존재로 대접받아야 함을 뜻한다. 어떤 이는 병원에 입원한 지인을 찾아갔다. 그 노인은 예전엔 말수가 적지만 생각이 깊은 사람이었다. 하지만 병실에서 가족과 간호사들은 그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 치매 있으신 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겠어요? 그의 말은 누구에게도 닿지 않았고 그는 결국 말문을 닫았다. 눈빛조차 서서히 살아있는 기운을 잃어갔다. 존엄은 대단한 권리로부터 시작되지 않는다. 누군가의 말을 경청하고 존재를 존중하는 작은 태도에서 시작된다. 그 사람의 말보다 존재 자체의 가치를 두는 마음이 존엄을 지키는 첫걸음이다. 사람은 자격이 있어서 존중받는 것이 아니다. 살아있는 인간이기에 존중받아야 한다. 존엄은 조건이 아닌 전제다. 그리고 그 전제를 지키는 건 바로 당신의 태도다. 일곱 번째, 비인간화는 일상의 무관심에서 시작된다. 존엄을 해치는 것은 큰 폭력만이 아니다. 매일 반복되는 무시, 당연하게 여겨지는 무관심이 사람을 서서히 무너뜨린다. 칸트의 철학은 존엄이란 누구에게나 고정된 가치를 의미한다고 본다. 그 누구도 도구처럼 이용되어선 안 되며 존재 자체로 존중받아야 한다. 한 여성은 대형마트에서 물건을 정리하던 직원에게 인사를 건넸다. 그러자 그 직원은 깜짝 놀라며 오늘 처음 말을 걸어주는 사람이에요라 말했다. 그날 그녀는 자신이 사람답게 여겨졌다고 고백했다. 사람은 말보다 태도를 먼저 느낀다. 존엄은 의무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일상의 말투, 눈빛, 손짓, 그 속에서 상대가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본다. 우리는 존엄을 선언하기 전에 존엄을 실천해야 한다. 말이 아니라 매일의 태도에서 그 작은 차이가 누군가에겐 사람 대접을 받은 유일한 순간이 된다. 여덟 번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사회는 스스로 무너진다. 사람을 수단으로 대하는 문화가 만연해지면 공동체는 신뢰를 잃고 붕괴한다. 칸트는 도덕 형이상학 기초에서 인간을 단지 수단으로만 대하지 말고 항상 동시에 목적 그 자체로 대하라고 강조했다. 이 문장은 단지 개인 간의 도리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도덕적 기반을 가리킨다. 한 중소기업의 대표는 성과만을 기준으로 직원을 평가했다. 성과가 낮은 이는 배제되고 말도 없이 권고사직 당했다. 그 결과 회사 내에는 긴장과 불신만이 남았고 유능한 인재들마저 하나둘 회사를 떠나갔다. 사람은 목적 없는 기계가 아니다. 일의 결과보다 어떤 태도로 사람을 대했는지가 더 오래 남는다. 공동체는 성과로 움직이지만 존엄으로 유지된다. 서로를 존중하지 않는 사회는 결국 서로를 파괴하게 된다. 그리고 그 균열은 가장 먼저 무심코 사람을 수단으로 여긴 자리에서 시작된다. 아홉 번째, 타인의 존엄을 지킬 때 내 존엄도 보호된다. 우리는 남을 대하는 방식 속에서 자신의 품격을 드러내게 된다. 칸트는 인간의 존엄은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도덕 법칙을 따르는 태도에서 비롯된다고 봤다. 남을 존중할 줄 아는 사람만이 자신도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 한 여성은 평소 누구에게나 정중하게 대했다. 장애가 있는 이웃에게도 편의점 아르바이트 직원에게도 늘 같은 눈높이로 이야기했다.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이 예상치 못한 사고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을 때 돌봐주는 이들 모두가 진심 어린 태도로 그녀를 대했다. 그녀의 평소 모습이 누군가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던 것이다. 존엄은 서로가 지켜주는 것이다. 타인을 도구로 보지 않고 그 자체로 가치 있는 존재로 바라볼 때 내 삶 역시 가볍게 취급되지 않는다. 남을 대하는 태도는 결국 자신이 세상에서 어떤 대접을 받을지를 결정짓는 거울이다. 열 번째, 존엄을 위한 불편함을 피하지 마라. 상대의 인격을 존중한다는 것은 때때로 불편함을 감수한다는 뜻이다. 칸트는 실천이성 비판에서 쾌락과 편의를 좇는 태도는 결코 도덕적 행위가 될 수 없다고 보았다. 진정한 존엄은 비효율적이라도 인간의 가치를 우선하는 데서 시작된다. 어떤 이는 병원 대기실에서 번호가 늦은 노인을 보고 자리 양보를 고민했다. 피곤한 하루였고 이미 오래 기다렸기에 망설였다. 그러나 결국 조용히 일어나 자리를 내어주었다. 노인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그 한순간 그는 사람을 존중하는 사람이 되었다. 존엄은 대단한 일이 아니다. 내가 조금 불편해지더라도 상대의 가치를 우선하는 선택, 그것이 바로 인간을 목적으로 대하는 실천이다. 가벼운 이기심 하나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존엄한 인간으로 거듭날 수 있다. 열한 번째, 사람은 목적이지 당신의 도구가 아니다. 칸트는 도덕 형이상학 원론에서 인간은 그 자체로 목적이며 어떤 수단으로도 대하지 말라고 말했다. 이 문장은 철학이 아니라 삶의 태도를 규정하는 선언이다. 누군가를 이용할 생각으로 대하는 순간 그 사람은 더 이상 인간이 아닌 수단이 된다. 한 남성은 지인의 인맥을 이용해 계약을 따내고 목적이 달성되자 그 지인을 서서히 멀리했다. 얼마 후 자신이 도움이 필요할 때 그 사람은 냉담하게 말했다. 넌 나를 필요할 때만 찾지 않았나. 사람을 도구로 삼은 관계는 언제나 부메랑처럼 되돌아온다. 인간은 거래의 대상이 아니라 존중과 신뢰로 맺어야 할 존재다. 목적을 위해 사람을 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존중하는 것이 곧 목적이어야 한다. 열두 번째, 가장 고귀한 행동은 누구도 이용하지 않는 것이다. 칸트의 도덕 철학은 철저한 자율성과 타인의 존엄을 전제로 한다. 그는 말한다. 모든 인간은 스스로의 법칙을 세우는 존재이며 그 법칙 아래 타인을 억압해서는 안 된다. 즉, 타인을 존중하는 것이 곧 도덕적 인간이 되는 유일한 길이라는 뜻이다. 한 여성이 있었다. 그녀는 어떤 자리에서도 누구를 조종하려 하지 않았다. 자신보다 약한 이를 챙기고 자신보다 강한 이에게도 아부하지 않았다. 그래서 오히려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조용히 신뢰를 얻어갔다. 사람을 이용하지 않겠다는 단단한 태도는 겉보기에 손해 같지만 결국 가장 깊은 관계를 만든다. 그 안에는 눈치도 위계도 거래도 없다. 그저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는 단순함이 가장 고귀한 윤리의 시작이다. 열세 번째, 존엄은 작은 배려에서 시작된다. 사람을 존중한다는 말은 거창한 도덕이 아니다. 진짜 존엄은 눈앞의 사람을 대하는 작은 태도에서 드러난다. 칸트는 실천이성 비판에서 인간을 결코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대하라고 했다. 그 말은 멀리 있는 이상이 아니라 가까이 있는 일상에 적용되어야 한다. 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해 부르고 말하는 도중 끼어들지 않으며 상대의 시간을 존중해 약속을 지키는 것. 그 사소한 배려들이 바로 존엄을 실현하는 방식이다. 어떤 이는 늘 식당 종업원에게 눈도 마주치지 않고 택배 기사에게 거기 두세요라는 말조차 하지 않는다. 그에게 사람은 관계가 아니라 기능이다. 그가 존중하는 사람은 오직 자기보다 높은 사람뿐이다. 그러나 진짜 인간됨은 아무런 이해관계 없이 마주한 사람에게 어떤 태도를 보이는가에서 판별된다. 말없이 누군가를 존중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자신이 삶을 존엄하게 살아가는 이다. 열네 번째, 타인의 감정도 목적이다. 칸트가 말한 목적으로서의 인간에는 단지 육체적 존재만이 포함되지 않는다. 그 사람의 생각, 감정, 판단, 기억까지 모두 목적의 일부다. 따라서 누군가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깎아내리거나 조롱하는 행위는 그 사람 전체를 무시하는 것과 같다. 칸트는 도덕 형이상학 정초에서 인간은 오직 이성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목적의 지위를 갖는다고 보았다. 여기서 이성적 존재란 감정을 통제하는 기계가 아니라 고통과 기쁨을 느끼고 상처와 위로를 이해하는 인격체를 뜻한다. 한 여성이 실수로 모임에서 말을 더듬었을 때 어떤 이는 그 상황을 유머로 소비하고 다른 이들 앞에서 반복해서 흉내내며 웃음을 유도했다. 그는 그 여성을 순간의 재미를 위한 도구로 취급한 것이다. 그 자리에서는 웃고 지나간다 해도 그 여성의 마음속에는 수치와 고립감이 남게 되었다. 사람의 감정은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한다. 누군가의 기분이 이해되지 않더라도 함부로 건드릴 권리는 누구에게도 없다. 인간의 감정을 존중하는 태도야말로 타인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대하는 첫걸음이다. 열다섯 번째, 조언도 존엄을 해치지 않아야 한다. 선의로 포장된 조언이 때로는 상대를 수단화하는 함정을 만든다. 그 사람을 위해서라는 말은 쉽게 들리지만 그 안에는 종종 내 기준에 맞추려는 욕망이 숨어 있다. 칸트는 이러한 타인의 자유에 대한 침해를 인간 존엄의 위협으로 간주했다. 실천이성 비판에서 그는 모든 인간은 자신의 목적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한다. 즉, 상대의 선택과 삶의 방향은 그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뜻이다. 한 중년 남성은 퇴직한 친구에게 이제는 뭐라도 해야지. 내가 아는 사업 같이 해보자고 말했다. 표면적으로는 도와주려는 제안처럼 보이지만 정작 상대는 고요한 일상을 원하고 있었을지 모른다. 그 조언은 결국 타인의 삶을 자신의 계획에 맞추려는 시도였던 것이다. 선의일수록 더 조심해야 한다. 조언이란 상대의 존엄을 전제로 할 때만 의미가 있다. 그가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를 먼저 묻는 겸손이 없다면 그 말은 아무리 좋은 뜻이라 해도 상대의 삶을 목적이 아닌 도구로 대하는 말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열여섯 번째, 돕는다는 말도 쉽게 해선 안 된다. 도움은 선한 행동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권력의 그림자가 있다. 내가 도와주겠다는 말은 상대를 결핍의 존재로 규정하는 순간일 수 있다. 칸트는 설령 그것이 선의에서 비롯된 행위라도 상대를 아래로 두는 태도라면 그것은 도덕이 아니라고 꼬집었다. 어떤 이는 아픈 친구에게 뭐든 필요하면 말해라는 말을 건넸다. 그러나 정작 그 친구는 더 깊은 외로움을 느꼈다. 그 말이 불러온 건 위로가 아니라 스스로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자각이었기 때문이다. 진정한 도움은 항상 말보다 앞선다. 묻지 않고 챙기는 식사 한 끼, 과하지 않게 곁을 지켜주는 일상. 그 안에 담긴 배려가 상대의 존엄을 지켜주는 유일한 방식이다. 도움은 선언이 아니다. 말보다 태도가 먼저여야 한다. 그래야만 그 도움은 상대를 위하지 않고 진정으로 함께하는 것이 된다. 열일곱 번째, 누군가의 인생에 끼어들지 마라. 사람은 때때로 좋은 의도라는 이름으로 타인의 삶에 관여한다. 그러나 어떤 간섭도 결국에는 상대의 선택을 침해하는 폭력이 된다. 칸트는 타인의 자유는 내가 침범할 수 없는 도덕의 경계선이다라고 보았다. 우리가 타인을 존중한다는 건 그의 결정과 방식까지도 인정한다는 뜻이다. 비록 그것이 나와 다를지라도 말이다. 한 여성은 자녀의 직업 선택에 계속 간섭했다. 이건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라며 뜻없는 조언과 훈수를 이어갔다. 결국 자녀는 스스로 선택한 길이 없다고 느꼈고 어떤 결정도 자신 있게 내리지 못하는 어른이 되었다. 사랑이라는 이유로 타인의 삶에 지나치게 개입하는 순간 그 사람은 도구가 된다. 나의 가치 기준을 실현하기 위한 수단으로 전락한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위한다면 그 삶의 배경이 되어야 한다. 앞장서는 대신 뒤에서 지켜보며 스스로 설 수 있도록 기다려야 한다. 그 기다림 속에 진짜 존중이 있다. 열여덟 번째, 사랑조차도 존엄을 침해할 수 있다. 칸트는 사랑조차 도덕의 예외가 될 수 없다고 보았다. 누구도 타인의 목적을 대신 정할 수 없다는 그의 철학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타인을 통제하려는 모든 행위를 경계한다. 어떤 이는 배우자의 건강을 걱정한다며 식습관, 생활방식, 인간관계까지 간섭했다. 처음엔 배려처럼 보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는 점점 자존감을 잃어갔다. 결국 나를 믿지 않는 것 같다는 말만 남기고 그는 관계에서 한 발 물러났다. 상대가 원하지 않는 간섭은 아무리 사랑이라 해도 폭력이 된다. 사랑이 존중을 잃는 순간 그 관계는 더 이상 함께함이 아닌 지배의 공간이 된다. 진정한 사랑이란 상대가 스스로의 삶을 선택할 수 있도록 곁에서 조용히 지켜보는 용기다. 열아홉 번째, 모든 조언은 권리가 아니라 제안이어야 한다. 사람들은 좋은 뜻으로 조언을 한다고 말하지만 그 조언이 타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순간 칸트의 철학은 그것을 존엄의 침해로 본다. 그는 말했다. 타인을 존중한다는 것은 그가 스스로 판단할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일이다. 한 여성은 가까운 지인에게 자녀 교육 방식부터 인생 계획까지 끊임없는 조언을 들었다. 처음엔 고마웠지만 시간이 갈수록 그대로 안 하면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눈빛이 그녀를 점점 위축시켰다. 조언이 강요가 되는 순간 그것은 이미 충고가 아닌 지배다. 당신의 말이 상대를 위한 것이라면 결정권은 반드시 상대에게 남겨두어야 한다. 조언이란 상대가 필요로 할 때 건네는 하나의 가능성일 뿐이다. 그것을 받아들이느냐 마느냐는 온전히 그 사람의 몫이어야 한다. 스무 번째, 존엄은 결국 말이 아니라 태도로 드러난다. 칸트는 말했다. 인간의 존엄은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타인을 대하는 방식에서 나타난다. 아무리 좋은 말도 상대를 깎아내리는 태도 속에 섞이면 그 말은 존중이 아니라 무시의 포장지가 된다. 어떤 이는 가족 모임 자리에서 자신보다 경제적으로 부족한 친척에게 나는 내가 잘 되길 바란다며 조언과 충고를 늘어놓았다. 하지만 정작 그 말의 표정과 어조는 나는 너보다 우위에 있다는 감정이 묻어 있었다. 상대는 그 자리를 벗어난 뒤 차라리 아무 말도 하지 말지라며 깊은 상처를 안고 돌아섰다. 존엄은 단지 남을 깎지 않는 데서 그치지 않는다. 진심으로 그 사람을 독립된 인격체로 대하려는 태도, 그것이 바로 철학자가 말한 존중의 시작이다. 말보다 태도가 더 무겁다. 존엄은 말끝이 아니라 침묵 속의 시선과 행동 속에 깃든다. 인간은 누구나 목적으로 태어났다. 그 어떤 이도 다른 사람의 욕망을 위한 도구로 존재하지 않는다. 칸트는 실천이성 비판에서 너 자신을 포함하여 어떤 인간도 단지 수단으로만 대하지 말고 동시에 목적이 되도록 행위하라고 강조했다. 이는 철학이 줄 수 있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깊은 명령이다. 우리는 살아가며 많은 사람을 만난다. 가족, 친구, 동료, 이웃. 그러나 그 관계 속에서 나의 편의를 위해 상대를 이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깊이 돌아봐야 한다. 상대를 조종하려는 말, 계산된 친절, 일방적인 충고와 평가 속에는 나는 너보다 위에 있다는 태도가 숨어 있다. 그 순간 존엄은 무너지고 관계는 흉내만 남는다. 존엄은 거창한 선언이 아니다. 타인의 말에 귀 기울이는 일, 그 선택을 존중해주는 일, 그 존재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일, 그 소박한 행동들 속에 인간을 목적처럼 대하는 철학이 담겨 있다. 누군가를 대할 때 그 사람이 도움이 되는가가 아니라 존재로서 의미 있는가를 먼저 물어야 한다. 오늘 하루 당신은 누구를 만났는가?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 대했는가? 그 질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누군가의 삶의 존엄을 지켜주는 사람이 되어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